그런 상황이면 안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철저하게 서로 용서하시기. 우리 형제들, 이제 우리 형제들이죠, 형제들, 형제들 용서하십시오. 형제 간에 서로 어떤 문제가 있어서 좀 다툼이 있더라도 용서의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그럼 몇 번 용서하리까? 그랬더니 일흔 번씩 일곱 번 하래요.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 그때 베드로가 나와 가로되 주의 형제가 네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까? 일곱 번까지 하리까라고 베드로가 어쩌면 자기를 자랑하면서 나는 이렇게 일곱 번 정도까지 용서했습니다. 어쩌면 이런 마음 많이 가지겠어요? 그러면서 나 일곱 번 했으니까 아, 일곱 번까지 하리까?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근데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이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이십이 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이라. 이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할지니라. 뭐 칠칠은 사십구, 사백구십 번 하라는 것이 아니라, 물론 사백구십 번 용서하는 뭐 그것도 불가능해요. 사실 사백구십 번 용서 평생에, 그러니까 그만큼 그냥 용서하라는 거예요. 무조건. 그러면서 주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용서하라는 거죠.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누가 네게 혐의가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라. 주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용서하라는 거예요. 용서하라는 거예요. 용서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형제간의 사랑의, 사랑의 띠로 묶으라는 거죠. 그러니까 용서는 사랑의 띠로 묶는 것입니다. 용서의 마음을 가지려면 형제를 사랑해야 되고 그것이 곧 사랑의 띠로 묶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사 절 말씀 연결돼서 읽어봅니다. 이 모든 것 위에 뭐요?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여러분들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이 못 느껴진다면 안 되는데. 골로새서 삼 장 십사 절. 그렇죠. 우리 표의 말씀이에요. 표의 말씀. 이야. 이 모든 것이 그냥 여러분들 용서의 마음을 가지려면 사랑으로 묶으면 되는 거예요. 우리 형제들 사랑을 묶으시요. 네, 묶으셔요. <laughs> 그리고 과실을 용서하는 거예요. 잘못, 아, 너 이거 잘못했어, 이거 잘못했어 아니라 서로 간에 우리가 그것을 용서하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도 네 잘못된 과실을 용서해 주겠다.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 어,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면 너희 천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원리는 간단해요. 용서해야만이 용서받는 거예요.
이게 사람에게 용서할 때는 하나님이 용서한다는. 할렐루야. 어, 뭐 형제간에 그러면은 우리 참 이렇게 지금 우리 어린 애들만이 아니라 부모들도 형제간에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부모, <laughs> 지금 여러분들 아직 형제, 요즘에 이제 연세들이 있어서 돌아가신 분들도 있겠지만 아직 형제들이 있잖아요. 혹시 어, 참 내가 형제간에 용서하지 못한 거 있다면 빨리 용서하세요. 할렐루야. 예? 이거 갚고 가야 되는 거예요. 갈 때는 다 풀고 가야 됩니다. 다 풀고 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연로나 많으신 분들도, 연세 많으신 분들도 이것도 형제 있을까요? 형제, 형제 간에. 아, 참 저거 내가 절대 용서 못해가 아니라 내가 용서 못하면 나도 용서함을 받지 못하니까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이렇게 행복한 가정 만들기 프로젝트의 첫 번째는 가정의, 어, 저기 자녀의 의무가 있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뭐 누구의 의무가 있죠? 부모의 의무가 있고 형제 간의 의무가 있어요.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행복한 가정 만들기 프로젝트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예요. 네 번째가 중요합니다. 네 번째 크게 시작. 온 가정이 예수님을 믿는 가정이 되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행복한 가정을 위한 프로젝트에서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가정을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자, 몇 년 전에 표어였었고 우리 주사랑교회에서 모토로 삼는 어, 모토가 있죠. 따라서 하십시오. 온 가족을 그리스도께로. 다시 한번 온 가족을 그리스도께로. 저는 이 자리에 뭐 많은 성도들은 어디 뭐 그게 아니라 가족 전도가 우선이에요. 가족들 우선이에요. 지금도 나와야겠다는 가족들이 아직도 안 나오고 있어요. 물론 각 그 개인적인 사정이 있겠지만 우리는 계속해서 끊임없이 그 가정을 놓고 그 가정들이 다 나와야 돼요. 가족이 꿈꾸는, 하나님이 꿈꾸는 것도 가정구원이고 여러분들이 꿈꾸는 것도 가정구원이 돼야 된다. 그래서 온 가족을 그리스도께로. 행복, 행복한 가정은 온 가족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가는 가정. 이게 행복한 가정 만들기 프로젝트 가장 중요한 것이 예수 믿는 가정을 만드는. 한 사람이라도 낙오되지 않도록 우리는 가정구원을 위해서 힘쓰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온 가족이 예수 믿는 가정을 소개합니다. 바로 사도행전 십육 장에 나오는 빌립보 감옥의 간수의 가정입니다. 바울이 간수에게 복음을 선포하죠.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 감옥에서 기도했더니 막 옥토가 흔들리고 막 문이 묶였던 것이 다 풀리고 죄수들이 다 도망가게 생겼어요. 그게 간수가 자결하려 할 때 그렇게 하지 말라, 우리 여기 있다라고 바울과 실라가 얘기하니까 그럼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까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굉장한 의미, 이미 이 간수는 바울과 실라에 대해서 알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생뚱맞게 구원을 얻, 구원과 지금, 지금 상관없는 얘기를 하잖아요. 어쩜 영적으로 하나님이 이 간수는 택하지 않았나. 그러니까 갑자기 그, 그가 뭐 살려주세요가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으리까라고 합니다. 그때 유명한 바울이 간수에게 복음을 선포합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가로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정말로 이 말씀을 하는 거예요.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 얻으리라. 그때 이 간수가 그것을 받아들인 거예요. 간수가 믿고 가족들에게 복음을 선포합니다. 삼십이 절 삼십삼 절 말씀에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할렐루야. 그리고 삼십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밤 그 시에 간수가 저희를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기고 자기와 그 권속이 다 세례를 받았어요. 할렐루야. 이 얼마나 축복된 가정입니까? 그리고 온 가족이 예수를 믿고 크게 기뻐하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삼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저희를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저와 온 집이 하나님을 믿었으므로 크게 기뻐. 이것까지 달아놨는데 여러분 안 읽으면 <laughs> 저보고 어떻게 해요? 그 앞에다 갖다 드릴까요 다? 저 이거 단다고요? 금요일날 밤에 또 이게 얼마나 무거운지 아세요? 옛날 테레비랑 우리 사모님이랑 둘이 낑낑대고 그냥 이거 달았어요. 읽으라고 다른 거예요. 뭐 안 읽을 거면 다 꺼버리죠. 이거 필요 없죠. 저만 읽으면 저는 뭐 여기 원고에 다 여기 있어요. 저는 읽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읽으라고 해놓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핵심 말씀입니다. 삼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십육 장 삼십사 절 큰 소리로 읽습니다. 십육 장 삼십사 절 읽습니다. 저희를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저와 온 집이 하나님을 믿었으므로 크게 기뻐하니라. 할렐루야. 이것이 행복한 가정이에요. 예? 의무를 다하고 가장 중요한 예수 믿는 가정이 되어야 행복한 가정. 복음은 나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가정의 복음이 전해져야 됩니다. 그래야 때 행복한 가정이 이루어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따라서 하십시오. 각자의 의무를 다합시다. 이게 우선이에요. 그 다음에 의무를 다하고, 이것은 어쩌면은 우리가 세상 속에서도 같이 해야 될, 또한 우리가 이것이 꼭 성경 속에서 말하는 거지만 우리가 의무를 당해, 당연히 의무를 당해야 되는 거예요. 자녀의 의무, 부모의 의무, 형제간의 의무, 의무를 다하십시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믿는 가정을 만듭시다. 자, 따라서 하십시오. 예수 믿는 가정을 만듭시다. 더 큰 소리로 예수 믿는 가정을 만듭시다.